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라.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묵상으로 아침을 여시는 천안침례교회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인생을 살다가 보면 몇 번의 기회가 찾아온다고 합니다. 이 기회는 늘 완전한 모습으로 찾아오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불편하고 알 수 없는 두려움을 동반한 채 우리 앞에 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이 기회인지 기회가 아닌지 망설이게 됩니다. 그러다가 지나고 나서야 알게 됩니다. 그때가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지점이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기회는 완벽해서 잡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한 걸음을 내딛기를 결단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세 사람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 사람은 베드로의 장모입니다. 그녀는 열병으로 누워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열병으로 누워있는 베드로의 장모를 보셨고 그녀의 손을 붙잡으셨습니다. 그러자 변화가 일어납니다. 누웠던 그녀가 일어나게 되고 열병에 있었던 그녀의 질병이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사람은 서기관이었습니다. 율법에 능통한 서기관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서기관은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감동했는지 어디로 가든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고백했습니다. 세 번째 사람은 제자들 중에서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 아버지가 위독한 상황이니 아버지가 죽으신 이후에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요청했습니다. 이 세 사람의 인생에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인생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대하는 모습은 서로 달랐습니다.
베드로의 장모에게 예수님께서 손을 내미시자 그녀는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조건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손을 붙잡는 순간 누워 있었던 그녀는 일어났고 곧바로 섬김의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어디로 가시든지 따르겠다는 서기관의 말에 예수님께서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어야 할 보금자리가 자신에게는 없다는 사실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서기관은 선생님으로 따를 마음은 있었지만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진정한 주인으로 인정할 수는 없었습니다. 서기관은 머무를 곳이 없는 불편함까지 감당할 준비는 되어 있지 않았던 탓인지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흘려보냈습니다. 제자들 중 한 사람, 즉 이미 예수님을 따르고 있던 사람에게 예수님께서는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 중 한 사람은 예수님을 완전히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만 뒤로 미룬 것뿐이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기 위한 것이니 잠시만 뒤로 미룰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님이 주신 기회를 미루어서 놓치게 됩니다. 이 세 사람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기회가 모두에게 찾아오지만 기회는 모두의 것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 말입니다. 기회는 완전한 모습으로 오지 않습니다. 불편하고 알 수 없는 두려움을 가지고 찾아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담대히 한 걸음을 내딛는 자에게 기회는 의미를 부여합니다. 베드로의 장모는 즉시 일어나 섬겼습니다. 서기관은 말로는 고백했지만 불편함을 감당할 수 없어서 따르지 않고 그 자리에 머물렀습니다. 제자들 중 한 사람은 합당한 이유로 잠시 뒤로 미뤘습니다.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 여러분, 우리 앞에도 기회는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기회는 늘 바쁜 일상 속에 불편하게 알 수 없는 두려움을 동반한 채 지금 당장 결단을 내려야 하는 그러한 형태로 다가옵니다. 기회는 모든 것이 명확해질 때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회는 더 좋은 조건이 생길 때 붙잡는 것이 아닙니다. 기회는 바로 지금 예수님의 손을 붙잡을 것인가, 바로 지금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분을 따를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이 세상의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는 영적인 구원에 있습니다. 지금 당장 순종을 드림으로 예수님의 손을 잡고 함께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기를 결단한 오늘의 선택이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인생 일대의 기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눈이 있으나 보지 못하고 귀가 있으나 듣지 못하는 이 세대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인생의 그럴듯한 이유들로 주님과 함께 살아갈 기회를 놓쳐 밖에 버려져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께 즉각적인 순종과 섬김으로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 만나는 기회는 바로 지금 오늘 주님의 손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기를 결단할 오늘 그 선택이 인생 일대기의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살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둠이 무너지고 텅 빈 맘 멈춰설 때 다시 내게 바람 불어오네. 나는 주와 걷겠네. 주 내 맘에 계시니 날마다 빛으로 걸어가네. 어둠이 무너지고 텅 빈 맘 멈춰설 때 다시 내게 바람 불어오네. 나는 주와 걷겠네. 주 내 맘에 계시니 날마다 빛으로 걸어가네. 주는 나의 도움 내 등불 되시니 나 두렵지 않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의 같이 빛이 나네. 내 삶 소망의 바다 이르도록 나는 주와 함께 걸어가네.
늦은 겨울 지나고 짙은 안개 걷힐 때 다시 내게 음성 들려오네. 주 날 오라 하시네 햇빛 되게 하시니 나는 주와 함께 걸어가네.
주는 나의 도움 내 등불 되시니 나 두렵지 않네. 주는 나의 도움 내 등불 되시니 나 두렵지 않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의 같이 빛이 나네. 내 삶 소망의 바다 이르도록 나는 주와 함께 걸어가네. Yeah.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의 같이 빛이 나네. Yeah. 내 삶 소망의 바다 이르도록 믿음에 다 주께 던지고 주께 붙들려 걷겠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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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겠네.